날씨가 좀 며칠 풀렸죠. <clears throat> 날씨가 따뜻해서 이대로 겨울 끝나나 그랬더만은 추워서 다행입니다. <clears throat> 아직 스키장도 한번 구경도 못 해봤는데 이번 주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다음 주 되면 아마 이렇게 산 위에 보면 나무가 십이월 달 나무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뭐 뭔가 이거 좀 있으면 삭이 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한테는 추운 거 싫지요. 따뜻한 게 좋지만은 하여튼 겨울 끝나가면 봄이 시작되고, 봄이 시작되면 여러분도 공부, 공부를 또 봄에 되면 본격적으로 또 해야 됩니다. 봄 되면 삼월 되고 그러면 참 많이 남은 것 같죠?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유월 달 되면 공부 나오고 팔월 달에 응시원서 집어넣습니다. 그럼 뭐 응시원서 집어넣으면 그 전에 사진 찍어야 됩니다. 사진 찍으면 혼이 달아난다고 합니다. 사진 찍을 때부터 막 밥맛도 없고 시험지만 보면 겁이 나고 막 그렇습니다. 그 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약간 일 차는 오월 달에, 아, 유월 달이나 시험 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유월 달이 시험 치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일 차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해봤자 뭐 소용이 없죠. 아, 다 당해봐야 합니다. 자, 이백일 페이지입니다. 오늘 물권적 청구할 차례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물권법을 하는데 물권의 우리가 지금 보는 게 물권의 효력을 합니다. 물권의 효력이란 그 일반적 효력에 나와 있듯이 물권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효력 이 뜻입니다. 모든 물권이 갖고 있는 공통적 효력. 그 중에서 저번 주에 물권은 배타성이 있으니까 우선적 효력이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우선적 효력이 있고 다음에 오늘 보는 게 물권적 청구권입니다. 물권은 아, 배타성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지배합니다. 그러면 절대권입니다. 그럼 내가 물권을 실현할 때 타인의 행위를, 즉 행위, 타인의 행위가 개입될 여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내가 직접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서 채권은 이행의 문제가 남기지만 물권은 이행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내 물권 실현을 방해할 때 혹은 방해받을 염려가 있을 때 이를 배제 예방할 수 있는 권리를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컨대 내가 지금 여기에다가 토지의 소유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소유권이 뭐 하는 권리냐면 사용 수익하는 권리입니다. 그런데 A라는 자가 나타나서 이 토지 사용 수익을 방해한다. 그럼 누군가 방해를 제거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물권적 청구는 물권은 직접 지배하기 때문에 누군가 방해를 제거 안 해줍니다. 그럼 소유권은 또 절대권이기 때문에 A에게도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니까 소유권자는 내가 왜, 너가 왜 내 사용 수익을 방해하느냐? 이 방해를 뭐 해달라? 제거해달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물권이 갖고 있는 효력입니다. 내가 지상권자다. 내 지상권자는 토지를 사용 수익하는 권리인데 A가 사용을 방해한다. 지상권에게서 방해 제거 청구합니다. 내가 이 토지의 전세권을 갖고 있다. 사용 수익하는 권리인데 A가 방해한다. 뭐 할 수 있다? 전세권에게서 방해 제거 청구합니다. 내가 이 토지의 저당권 가지고 있다. 저당권은 목적물을 교환가치를 뭐라고 보호해야 되는데 아, A가 지금 교환가치를 침해하네. 그럼 저당권에게서 방해 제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권은 물권의 실현을 방해할 때 그 물권 자체의 효력으로서 방해를 배제 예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한다고? 물권적 청구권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만일 여기서는 소유권이면 소유권에 관해서 방해 배제할 것이고 지상권이면 지상권에게서 방해 제거하겠죠. 우리는 물권법 총론을 보니까 한꺼번에 무엇을, 한꺼번에 뭘 한다? 물권적 청구권 이렇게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지상권에 관해서 방해 제거하고 전세권에 의해서 방해 제거 청구하는 겁니다. 한꺼번에 묶어서 뭐라고 한다고? 물권적 청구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물권적 청구권이 없으면 물권은 아무 효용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권을 물권답게 하는 권리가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물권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함부로 정하는